미국의 관세 압박과 더불어 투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이야기했듯이 이것은 현금 강탈에 가깝습니다. 사실 미국 내에서도 이러한 통상 압박은 마치 미국의 갱스터가 일정한 보호구역을 지켜준다는 명목으로 보호비를 갈취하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트럼프 1기 때부터 미국의 삥 뜯기라고 지칭했습니다. 한국은 결코 빵 셔틀 할 마음이 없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우리 경제가 흔들리는 일입니다. 이러한 방식의 현금 갈취는 패전국, 승전국이 패전국에나 하는 짓입니다. 우리는 동맹국이지 미국의 패전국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미동맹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한미동맹이 과한 요구를 하고 우리의 주권을 무시할 때는 분연히 일어나서 우리는 여기에 저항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